아멘. 네, 오늘은 본문 말씀으로 남편과 아내, 남편과 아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파른 경사길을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걸어가다가 너무 힘이 들어서 할아버지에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을 합니다. 여보, 영감, 나 좀 업어줘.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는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할머니를 등에 억지로 업었습니다. 할머니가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인지 말했습니다. 여보, 나 무겁죠? 그러자 할아버지가 담담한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그럼 무겁지. 얼굴은 철판에, 머리는 돌이지, 간은 부었지, 많이 무겁지. 할머니가 화가 나서 그냥 내려, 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참 걸어가는데 이제는 할아버지가 지쳐서 할멈, 나도 좀 업어줘, 이렇게 한 겁니다. 기가 막힌 할머니가 그래도 할아버지를 불쌍히 여기고 업어주었습니다. 그러자 이 할아버지도 미안해서인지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그래도 생각보다 내가 좀 가볍지? 그러니까 할머니가 입가에 미소를 띄우며 대답합니다. 그럼 가볍지. 머리는 비었지. 허파에 바람 들어가 있지. 양심 없지. 밥맛 없지. 더욱 가볍지. 할아버지가 마음이 상해서 또 등에서 내렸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그렇게 겪으신 이런 노부부의 그냥 어떤 에피소드입니까? 아니면 일반적인 우리 부부의 모습입니까? 아끼고 사랑하지 않는 우리 부부의 모습은 아닙니까? 이제 사랑은 없고 정으로만 산다는 그런 부부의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 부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남편, 그런 아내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헤어지지 못해 사는 그런 세상 사람들처럼 불행한 부부 생활을 또는 가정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남편과 아내의 모습이 있다. 너희들 그렇게 살아야 한다. 그렇게 살 수 있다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는데 주님께 복종, 복종하듯 복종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는 이 말씀에 대한 오해가 없도록 한 가지 전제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제는 아내는 남편의 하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보다 열등한 존재가 아닙니다. 물론 당시 사회는 남성 우월주의 사회여서 여성을 남성보다 열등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은 남자는 천성적으로 여자보다 훨씬 우월하며 여자를 지배하기에 적당하다 이런 주장을 했었고, 플라톤은 여성의 미덕은 가정을 돌보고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회 구조 속에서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주인이나 남자나 여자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는 인종차별도 성차별도 신분의 차별도 있을 수 없다고 그때, 이미 그때 밝힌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 사도가 지금 아내들을 향하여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하녀가 주인에게 복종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한다는 것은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왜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되겠습니까? 잘생겨서 그렇겠습니까? 똑똑해서 그렇겠습니까? 착해서 그렇겠습니까? 아닙니다. 먼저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 고린도전서 십일 장 팔 절, 즉 하나님께서 그렇게 임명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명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세워주셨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의 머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 집에 첫째 딸과 둘째 딸이 있습니다. 왜 큰 딸에게 큰 딸이라고 하겠습니까? 왜 큰 딸에게 너가 첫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먼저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공부 잘해서 먼저 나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먼저 보내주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해주신 겁니다. 그것을 창조질서라고 합니다. 그 창조질서에 따라서 동생들은 형, 언니, 누나, 오빠를 인정해줘야 됩니다. 존중해야 합니다. 그 창조질서를 따라서 아내들은 남편을 그녀의 머리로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아내분들이 남편을 그녀의 머리로 인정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질서가 있는데 그 질서를 따라 사는 것이 참으로 행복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 즉 우리에게 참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알고 믿기 때문에 창조 질서를 따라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를 그녀의 머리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를 그녀 우리의 가정의 대표로 세워주는 것입니다. 남편을 머리로 인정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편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남편의 돌봄을 받아야 합니다. 남편의 지도를 받아야 합니다. 남편이 머리가 되어서 이 가정을 이끌어 가려는 것을 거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남편이 집안의 가장으로서 대표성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일에 남편 마음대로 해라 또는 남편 마음대로 하도록 우리가 순종하자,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즉 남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이 가정을 이끌어갈 때 아내 너희가 옆에서 격려해 주어라. 옆에서 순종해 주어라. 옆에서 힘을 대주어라. 그런 뜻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들은 그렇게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남편을 격려함으로, 남편을 가정의 대표로 세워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럼 남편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해야 됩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심 같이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희생적 사랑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적 사랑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깨끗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러운 교회로 우뚝 설 것을 약속받았다, 이렇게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남편들은 아내를 빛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받는 사람은 얼굴에 티가 납니다. 그래서 연애 안 하던 청년이 연애를 하면 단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사랑받으면 빛이 나는 겁니다. 그럼 남편들은 아내를 어떻게 사랑함으로 아내가 빛나게 해주어야 하겠습니까? 자신을 희생하여 아내를 보호해주고 책임져줌으로, 자신을 희생하여 아내를 세상 풍파로부터 막아주고 또는 돈을 열심히 벌어서 생활비를 갖다 바치고 그렇게 자신을 희생함으로 아내를 빛나게 해줘야 하는 겁니다. 이것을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몸인 교회가 배가 고프다고 하면 밥을 주었다. 우리 주님은 주님의 몸인 우리가 춥다고 하면 옷을 주신다. 우리가 세상이 무섭다고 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지켜주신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는 것이 두렵다고 하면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 그렇게 남편들은 희생하여 아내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고 아내의 필요를 채워주고 아내에게 희생적인 사랑을 보여줌으로 그 아내를 빛나게 해야 한다. 이것이 그리스도가 교회에게 보여주신 것이고 남편이 아내에게 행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가 남편과 아내에게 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까? 왜 남편들에게는 아내를 희생적으로 사랑해야 하고 아내들은 왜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그것이 하늘의 영광을 가진 그리스도 부부의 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원래 하나님의 자녀된 남편과 아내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런 남편, 그런 아내가 될 수 있는 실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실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뭐라고 합니까? 지난주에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너희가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무책임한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놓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는 이래야 돼? 그렇게 높은 기준을 제시하는 분이 아닙니다. 이 높은 기준을 제시해놓고 너 이렇게 잘하면 박수, 너 이렇게 못하면 벌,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너희는 원래 이렇게 창조되었어. 너희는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죄 때문에 모든 게 망가졌어. 하지만 그리스도의 희생적 사랑으로 너희는 다시 회복되었어. 그러니 너희도 회복될 수 있어. 너희도 실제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 내가 성령을 보내주었잖아. 성령님을 의지해. 성령으로 충만해. 그러면 행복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어. 그리스도인의 살아가는 힘은 성령 하나님이셔. 성령으로 충만해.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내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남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됨과 아빠, 부모됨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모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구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어쩌다 한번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아침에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그리스도인이라면 소망하고 갈망하고 노력하고 힘쓰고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여러분 중에 성령 세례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성령 세례는 뭐고 성령 충만은 무엇입니까? 뭐 어떤 분들은 같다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저희 교단에서는 이 분명한 어, 단어들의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성령 세례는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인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의 역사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셨다. 나는 정말 그렇게 믿고 있다. 나는 정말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성령 세례를 받은 분입니다. 여러분 이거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단과 사이비 집단에 속한 사람들이 말로 단어로 장난을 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령 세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말의 의미를 알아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는 매일 받는 것입니까? 아니면 일단 일생에 단 한 번 받는 것입니까? 우리 일생에 단 한 번 받는 것입니다. 일회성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은 무엇입니까? 성령 세례 받은 그리스도인이 날마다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 충만은 그리스도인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성령 충만하지 않다. 이것이 이상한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성령 충만하기를 소망하지 않는다. 영적으로 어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어떤 성령 충만, 어떤 분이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자신은 기도하다가 쓰러졌다 하고, 나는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천국을 봤다, 환상을 봤다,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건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그런 현상들은 일어날 수 있지만 그것을 성령 충만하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된 상식이고 지식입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실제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여 그렇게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단지 남편과 아내의 모습이 이렇게 해야 된다 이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남편과 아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 그것은 하나의 결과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겁니다. 그럼 뭐 하는 겁니까? 성령 충만한 아내가 되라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남편이 되라는 것입니다. 즉 머리로만 그래 그렇게 살아야지, 아내로서 참 잘해야지, 남편에게 잘해야지, 그 정도가 아니라 성령님이 내 인생의 주체가 되셔서 눈을 뜬 순간부터 눈 감는 그 순간까지 성령으로 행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벌새를 다 아시죠? 벌새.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새 가운데 하나입니다. 몸 길이가 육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보다 더 안쓰러운 것은 이 새가 가장 힘들게 사는 새라는 것입니다. 이 새는 정지 비행하여서 꽃에 꿀을 빨아들이는데 그 정지 비행을 하려면 날개짓을 일 초에 오십 번에서 칠십 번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일 초 날개짓을 팍 해야 되는 겁니다. 디지털 카메라에는 아예 날개가 찍히지 않을 정도로 빠른 속도입니다. 이렇게 고된 삶을 살기 때문에 벌새는 평균 수명이 사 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벌새가 아닙니다. 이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인생에 대한 노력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을 주인 삼고 그분께 모든 것들을 드렸다고 하면서 어떻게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보려고 아등바등 자기 힘으로 살지 말라는 겁니다. 남편은 이래야 돼. 당신 왜 안 그래? 아내는 이래야 돼. 당신은 왜 안 그래? 이렇게 자기 생각으로 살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거 너희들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 힘으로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알바트로스라는 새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알바트로스는 현존하는 새 가운데 가장 큰 새입니다. 몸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에 이르고 쭉 펴면, 날개를 쭉 펴면 그 길이가 삼 점 오 미터나 됩니다. 알바트로스는 가장 큰 새일 뿐 아니라 가장 높이, 가장 멀리 납니다. 이 새의 비행 구간은 남극에서 북극 사이입니다. 세계적인 권위의 과학 전문지 네이처 과학자들이 이 위치 추적 장치를 달아서 조사, 조사해 보니까 이들은, 이 새들은 팔천오백 킬로미터를 비행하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한번 뜨면 쉬지 않고 삼천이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북극에서 유년기를 보내고 남극에서 성년기를 보내다가 새끼를 낳을 때가 되면 다시 북극으로 날아간다고 합니다. 이 새들의 평균 수명이 사십 년에서 오십 년이고 많게는 팔십다섯까지 사는 새들도 있다고 합니다. 알바트로스는 어떻게 가장 높이, 가장 멀리, 가장 오래, 그리고 가장 오래 사는 새가 되었습니까? 그 새들은 역동적 활상과 활강이라는 비행 원리로 날기 때문입니다. 이 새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폭풍입니다. 이 새들은 벼랑 위에서 거세게 몰아치는 그 바람에 몸을 확 던집니다. 그리고 그 바람을 향해 날개를 쭉 펴고 폭풍 꼭대기까지 솟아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바람이 잦아들면 미끄러지듯이 내려오고 또 다시 바람을 타고 올라가고 그렇게 먼 거리까지 활강하는 방식으로 난다는 것입니다. 이 새는 비행에 필요한 에너지의 구십팔 퍼센트는 바람에서 얻고 이 퍼센트만 자기 날개짓으로 날개, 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이 새의 이름을 신천옹이다. 하늘 믿을 신, 하늘청, 늙은이 옹, 하늘을 믿는 노인이다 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알바트로스처럼 사는 사람입니다. 하늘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늘을 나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을 의지하여서 성령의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아내로 살아가는 것, 그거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 남편으로 살아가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되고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의 바람을 타고 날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한 번쯤, 한 번씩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목사님, 목사님은 목사님이라 그렇잖아요. 이런 말을 들을 때면 좀 억울합니다. 여러분, 저도 사람이고 저도 연약하고 문제가 많습니다. 제가 목사에서 하는 것은 설교와 사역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기도하겠습니까? 목사여서 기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까? 목사여서 성경을 읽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왜 그리스도인 남편으로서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 소망합니까? 목사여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게 사는 것이 행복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행복하다는 것도, 행복하다는 것을 수도 없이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게 살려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누군가를 섬기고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새벽 기도하고 교회 모임하는 것을 목사여서 한다고 치십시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목사라는 직책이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목사로 살아가는 그 제 삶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런데 목사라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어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에이, 목사님은 목사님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말하면 제가 억울한 겁니다. 여러분, 저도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필요합니다. 교회가 성도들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에서 성경 읽기 표도 나눠주고 영성 어, 체크해봐라 하면서 큐티 한 거, 뭐 새벽 기도한 거, 기도한 거 체크하는 그런 표도 나눠주기도 하고 감사노트 써보라고도 하고 말씀 나눔도 해보라고 하고. 여러분, 말씀 나눔 하는 이유가 뭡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을 머리로 알지 말고 우리 함께 우리 삶에서 성령으로 진짜 한번 충만해보자. 그렇게 힘을 모으는 것이 말씀 나눔입니다. 말씀 나눔입니다. 저도 제가 얼마나 연약한지 스스로 성령 충만하게 사는 게 너무 안 되니까 요즘은 이렇게 합니다. 이 저기 예수 동행 일기라는 앱을 깔아서 매일 저녁 열 시에 예수 동행 일기를 씁니다. 여러분이 이 앱을 까고 로그인 하시고 제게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이 제 일기를 볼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 중에 제 연약함을 보고 욕을 하거나 실망할 것 같은 분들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이 일기의 내용은 아침부터 잘 때까지 예수님을 바라보았는가, 그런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예수님을 생각했다. 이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카톡 보고 이메일 체크했는데, 아, 오늘은 일어나자 우리 예수님과 함께했다. 예수님을 찬양했다. 예수님을 생각했다. 그래서 너무 감사했다. 입술에 찬양이 맴돌았다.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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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어제 이 찬양을 많이 들었는데 어, 오늘 일어나자마자 이 찬양이 입가에 맴돌았다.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저렇게 시작하다가 어, 점심시간에 친구에게 연락이 왔다. 친구가 나를 너무 무시했다. 그래서 내가 순간 그 친구가 장난인 걸 알지만 나도 장난인 것처럼 그 친구를 심하게 비아냥거렸다. 그때 왜 그랬을까? 왜 그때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했을까? 왜 그때 내가 그냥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정말 그냥 참고 넘어가면 되는데, 내가 웃고 넘어가면 되는데 내가 왜 그래 못했을까? 아, 내 안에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다. 내가 왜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했을까? 왜 내가 살아서 움직였을까? 주님 용서해 주세요. 이제 이렇게 쓰는 게 예수 동행 일기, 즉 성령 충만 일기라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합니까? 왜냐하면 성령 충만이 우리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 충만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절대 주권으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시지만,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몸부림치지 않으면 남편에게 순종할 수 없습니다. 아내에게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도 소망하고 그렇게 몸부림을 쳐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듣고 은혜 받고 기도하고 거기서 끝나면 그거 안 되는 겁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배운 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순종, 순종함으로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이라는 것이 교회의 그 성경책 글에 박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안 된다고 했습니까? 누가 성령 충만을 어, 불가능하다 했습니까? 누가 그 다 해봤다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성령 충만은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사모해야 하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 충만한 것이 그의 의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서 온종일 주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우리는 벌새가 아닙니다. 우리는 알바트로스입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그런 사람이 되셔서 복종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순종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우리, 성령 충만한 그런 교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빛난 영광스러운 신부로 준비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